<laughs>
어느 게임 뒤에 김상우 때리기.
극혐이겠다. 본능 영화 주제 상황 이게 두들배에서 상경시키기. 아니, 형 오늘 영화 주제 이걸로 하자. 상우형 때려주기 피고 상경시키기. <laughs> 취소.
상호야 죽어 민성?
주면서
상우 형, 민섭이 형 엄마 뒤졌다?
뒤졌지.
어, 뒤졌다고?
민섭이 형 인정.
인정.
하나도 인정하지.
심의서 전화부로
상호야 너 혹시 심의자 번호 아는 거 아니겠지?
받아줘. 편지로. 아니, 전화로.
근데 이게 오늘 타이어 이게 타이어 터져 떨리냐? 저거 나.
누가 떨어? 너? 네가 왜 떨어?
지금 봐봐, 지금 떨고 있잖아 지금.
그러니까 왜 떨어?
봐봐, 지금 떨고 있잖아.
아, 그러니까 뭐 때문에 떠냐고.
몰라. 발이 지났나?
이거 뭐지?
아, 저거니 여기 저기 중간에 시끄럽대.
뭐야?
와, 이거 와, 나도 혼스타이네.
아니, 이런 이 게임을 겁나 재밌더라. 아, 이거 40분 동안 기다려야 돼. 이렇게. 안녕하세요. 오늘 한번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이 게임이 겁나 재밌더라고요. 상황을 다 패는 것처럼. <laughs>
얘들 사이에 이게 다 그죠.
그래, 인정하자.
안녕하십니까.
와, 상황도 인정한대.
자, 이렇게. 상황 너시 이러실 거야? 안녕하세요. 저는 BJ 슈빙인데요. 오늘 주제는 김상우 때 오늘 인물 상훈의 집을 제 엄마 아빠 제가 죽이는 컨텐츠 하도록 하겠습니다.
참 죽여준다 진짜.
이런 식으로? 이런 식으로?
너 소용없어.
아니, 잠깐만, 이렇게 할까? 저는 BJ 김상훈인데요. 오늘 컨텐츠는 상훈의 어머니 아버지 죽이시도록 하겠습니다.
그건 안 돼. 왜 죽어? 위험해.
여러분 빠빵 안녕히 계세요.